여기는 일투미시의 무덤입니다. 일투미시 무덤인데요. 제이 대 왕 일투미시의 무덤입니다. 내부는 이슬람 캘리그래피, 경구, 알라에 있는, 코란에 있는 알라의 말씀 경구들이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. 일, 일투미시는 쿠투 미나르의 삼 층을 건설했다고 합니다. 이 벽에 새겨진 수많은 알라, 코란의 그런 경구들이 이 공간을 가득 메우고 있거든요. 이슬람 건축물에서는 생명체를 새길 수가 없다고, 우상 제한이 안 되기 때문에 새길 수 없다고 해서 꽃이 주로 새겨져 있고 코란의 말씀이 새겨졌는데요. 좀 그러다 보니까 디자인적으로는 사실 많이 좀 뒤떨어지고 좀 더 단조로운 느낌은 확실히 많아요. 이제 신앙에서 그런 부분을 많이 억압하고 있기 때문인데요. 그 많은 사람이 해석하기로는 이슬람 믿고 있는 그 중동 세계에서는 가족들이 한 공간에서 생활을 하고 하기 때문에 좀 성적으로 문란해지기 때문에 그런 것을 바로 잡기 위해서 그런 성적인 부분을 많이 억압하는 가르침이 이렇게 많다고 들었는데요. 어, 이제 생활 양식에서 한편 종교 문화가 기인하는 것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한 세상이 무너지는 걸 보면은 도덕 가치관이 무너질 때 그 사회가 이제 망조에 들었다고 또 망할 거를 알 수가 있거든요. 가치관의 파괴는 곧 그 세상의 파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한 사회, 세상을 건설하고 살아가는 게 매우 중요한 부분이다. 네. 대한민국의 역사를 보면은 이제 환인천적에서 나라를 건설할 때 홍익인간이라는 위대한 철학과 사상으로 가치관을 가지고 이제 첫 나라를 여셨는데요. 그대로 대한민국의 후손들이 그 가치관을 이어받아서 현재까지 대한민국을 위대한 나라로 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. 참 어, 위대한 조상님을 둔 덕으로 후손들이 더 높이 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가치관은 눈에 보이지도 않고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거를 유형으로 느끼게끔 확인한다는 건 어렵지만은 역사 속을 통해, 역사를 통해서 본다면 확연하게 무엇보다 가치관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가치관은, 가치관은 건 다른 말로 비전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데요. 그 가치관이 인류 사회의 세상에 어떠한 비전을 전-, 던져주느냐, 그것 또한 굉장히 큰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 단순히 과거에만 매여있는 가치관이 안, 되면 안 된다는 거죠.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그런 열린 가치관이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혹인가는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 정말로 활짝 열린 가치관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과거, 현재, 미래를 언제든지 간에 이 가치관은 영원할 수 있는 가치관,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라는 그 가르침은 전 세계 누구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가치관입니다. 네, 이제 쿠투미나르 관람을 마치고 이제 간디의 유적지로 가보겠습니다.